실질적으로 교육 플러스 컨설팅을 받았다. 바로 이제 그 결제하고 했던 이유가 일단은 이제 시간을 이제 돈으로 사자. 그 무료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게 많긴 한데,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또 찾아가지고 다 이해하고 그렇게 정리하고 하는 것보다는 집중적으로 정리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. 이제 올해 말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스럽고, 내년에 저는 이제 새로운 정말 그 강력한 툴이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고, 정말 그 이 유료 강의, 특히 1기 ATM 강의를 잘 신청해서 수강을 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ATM 그 강의 듣기 전에 피상적으로 알고 있던 그 생성형 AI에 대한 그 여러 가지 개념을 6주 교육 과정을 통해서 생성형 AI 전반에 대한 이해, 그리고 툴에 대해서 기본적인 기능부터 해서 아주 고급 기능을 갖춘 것까지 다 알 수 있는 좋은 기회였고요. 저는 이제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 강의 교재를 만들 예정인데, 수업 시간에 이해하지 못한 부분들도 그 이제 교안과 그 이제 그 동영상 자료를 무제한으로 제공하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복습해서 정리하며 저한테는 그 새로운 어떤 그 생성형 AI에 대한 그런 컨텐츠를 확보할 수 있는 좋은 어떤 교육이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이제 뭐 현장에서 여러 가지 도움도 좀 많이 받았고요. 한 분의 강사가 아니고 그 세 분의 강사의 그 다양한 그 대표님의 그 전반적인 AI에 대한 어떤 그런 트렌드, 그 우리 최 이사님 통해서 그런 어떤 새로운 어떤 기술적인 자동화 관련되는 부분들도 상당히 신선하고 좋았고, 그리고 이제 제 멘토 맡고 계신 이제 윤대혁 이사님은 뭐 두루두루 여러 가지 기능들에 대해서 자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셨고, 제대로 그걸 이해하지 못한 경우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그런 걸 파악을 해서 교육에 반영해 주시는 그 노력도 해주셨고, 또 1대1 멘토링을 통해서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그 내용에 대해서 또 이렇게 멘토까지 해주셔가지고 실질적으로 교육 플러스 컨설팅을 받았다. 바로 이제 그 결제하고 했던 이유가 일단은 이제 시간을 이제 돈으로 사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여러 가지 유튜브나 그 무료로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것들이 다양하게 많긴 한데, 그런 것들을 다 이렇게 또 찾아가지고 다 이해하고 그렇게 정리하고 하는 것보다는 집중적으로 이렇게 좀 그 유료 교육을 통해서 정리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. 이제 올해 말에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스럽고, 내년에 저는 이제 새로운 정말 그 강력한 툴이 하나 생겼다고 생각하고, 정말 그 이 유료 강의, 특히 1기 ATM 강의를 잘 신청해서 수강을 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제 이거 교육받고 있는 내용들을 주변에 많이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새롭게 이제 사업을 준비하시는 그분한테도 제가 이 교육을 알려드리고, 이거는 무조건 기본적으로 이제는 그 새로운 어떤 툴을 장착하는 데 있어서 AI를 빼고는 이제 일을 하기가 힘든 상황이다. 지금은 이제 이건 뭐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. 주변에 계속 이 교육을 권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또 강의를 하면서도 또 나중에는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이제 고급 과정을 이렇게 알려드리고 이렇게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